네? <laughs> 잠깐만. <laughs> 어라? 야, 왜 잠깐 뭔가 좀 다르지 않아? 잠깐만. 어, 저기 하나랑. 잠깐만. 그 다음에 뭐? 기다려봐요. <laughs> 일단 하나 찾았고, 저기 하나 있고, 저거 하나 있고, 방어 중인데요? 디옵테라 조각님께서? 조각이 방어도 하나 이제. 저 언저리거든? 오케이. 어, 일단 알았어. 일단은 이 위쪽에 계시는 분 한 분이 이걸 가지고 계시고, 그리고 동굴 안쪽에 하나. 딱 보니까 음, 그냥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가기는 저쪽이거든. 하, 동굴 안쪽이거든. 보자. 와, 이건 아닌 것 같은데요? 이거 잠깐만, 위로 갈 수 있나 이거? 가보자. 헛. 어, 야, 이쪽으로 올라가면 되나 보다. 올라가고.
This place is heavily guarded.
오케이. 여기도 목표가 있네요. 저 위거든? 위를 어떻게 하지? 아차. 와, 풍경 봐라. 아주. 이 위쪽으로 올라가야 돼. 그러면은 여기서 오케이, 올라가자. 이쪽에 바로 있네요. 잠깐만. 쟤 뭐하냐 쟤? 아, 오!
A bandit den. But at least we know it was not spirits that stole the tool.
삑! 죽어라. 됐어. 자, 얘는 죽었고, 그다음에 얘도 죽어야죠. 됐고,
Looks like a piece of the Dioptra.
나이스. 둘 잡았고, 더 잡, 어, 뭐야? 오케이, 잡았고. 된 것 같아, 이 정도면. 어머나 세상에, 여기 무, 불장난.
된 거 같지? 그러면 음 회복하고, 오케이, 먹고 가자. 자, 저희 보물 먹고 가죠. 온 김에 보물 두 개도 있는데 하나, 어, 예, 예, 여기구만. 어, 여기야. 이게 먹고, 이거 탄소결정 같은데? 역시. 오케이. 세노 불러가지고 근처에 뭐 더 있나 봅시다. 보물이 분명 더 있을 거예요. 안 보이네. 구역이 되게 넓은가 본데? 안 보여. 이거 아닌 것 같아. 저쪽으로 가죠. 이거는 이렇게 하나 잡고, 아, 저 위에 있네. 저거다. 이쪽이야. 시민 도움? 필요 없고 이쪽이거든. 자, 아이템 몇 개 있죠. 먹고 이쪽인데 얘를 일단 얘를 일단 잡고 시작하자. 잡고 하나 잡고, 오케이, 더는 없는 것 같아. 서브퀘스트도 별로.
Part of this messenger was tortured by the bandits.
탐험지요. 어, 저게.
Touching letter. Hapti and Merope.
오케이. 시민 도움.
Lovers torn apart by oppression.
이 왜 여기 또 있지? 아, 얘구나, 얘. 열고
Reminds me of I and myself. Poor Hapti.
열고
I should look into this.
열고
He could be in trouble. He should be easy to find with a tattoo.
죽어라!
He should be easy to find with a tattoo.
자, 이것도 문신이 있다고?
Another piece of the tool. I should return to Vitruvius before the Romans make an example of Dedi.
자, 일단 이거 하나 끝났고, 어, 끝난 거 같죠, 그러면? 근데 그 전에 뭐 퀘스트 하나 더 있지 않았나요? 채석장에서 일꾼 합티를 찾아라. 아니, <laughs> 안 찾을 거야. 어, 잠깐만. 오, 친구, 이거 귀찮은 거 한번 받아볼래? 어이, 죽어라! 그악! 막타! 세노, 때려봐.
Hey! Come here, you!
어,
Hold still!
어, 어씨고? 뿅! <laughs> 죽어라! 됐어. 야, 얘 됐고. 오케이, 일반검 삼십사 렙. 죽어. 가시고, 한 대, 두 대, 나이스. 어, 들어와. 너는 아무것도 아니지, 친구야. 죽어라. 다음. 어, 또 있어? 또 왔구나. 기다려봐. 헤드. 이쪽에도 뭐가 있나 본데? 어이, 들어와. 오, 우와, 너 대단하구나. 죽어야지, 그러면. 하나, 둘. 오케이. 잡았다. 좋았어. 너 클리어하고. 자, 그 다음 저 위에 보물까지만 먹고 갑시다. 구역 목표라 저 먹어야 돼. 이쪽인가 본데? 여기다, 여기. 이쪽이고. 보물이, 어? 오, 안녕. 친구야, 반갑다. 얘는 챙겨야 돼. 얼마나 돈 되는 녀석인지 알아, 니들이? 야, 잠깐만. 얘네 화염 데미지로 잡자. 야, 어디가? 친구야. 오케이. 잡고. 친구야. 오케이, 한방. 가죽 같은 거 상하거나 그러지 않겠죠? 화염 데미지. 야, 화염 데미지 봐. 크, 미쳤다, 진짜. 아, 하하하하하하하. 너무 강하다, 화염 데미지, 진짜. 어, 큰일났다. 어디서 태어나는 거지? 어, 아오, 여기구나. 어, 여기면 다행이야. 허, 위험할 뻔했네. 오케이. 야, 쟤네들도 있고. 아, 얘 좀 멀어, 이건. 안 되겠다. 일단 이쪽으로 갑시다. 쭉 가서. 자,
Ah, they will attack on sight here.
이제 보물이 있거든. 여기다, 이거. 이거 잡고, 암살, 암살. 얘도 물론 암살. 됐어. 네, 지금 오신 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어서와요. 암살.
자, 이것만 먹고 가면 되죠? 끝! 오케이, 가자. 예, 퀘스트 완료로 가자. 저쪽이거든? 수도교에 있는 비트루비우스에게 이걸 가져가라. 자, 그리고 레벨업. 찍을 거 있나? 삼 포인트. 음... 찍을 만한 게 없네요. 이거 하나 찍자. 어이구. 야, 말 한번 부르자, 말. 말? 예, 이타 가자.
Whoa. Yeah.
생각보다 멀었구나.
Whoa. Yeah. Yeah.
와, 달 봐, 달. 야, 이제 길고 긴 퀘스트가 거의 끝나겠죠.
I have not heard from my son in months.
제발. 메인하러 가자. <laughs> 가자!
Whoa.
끝남? 됐겠지?
By you have it? You have my dioptra?
I found it in a bandit camp above the aqueduct.
Really? Some of my workers complained of hearing whispers from there, believed it was haunted. I was sure it was just superstitious nonsense.
I dealt with it. Nothing will haunt you now, living or dead.
Excellent. And now General Agrippa has no more reason to bully my workers. He's become more ambitious since Flavius returned from Siwa, and it is not a welcome change. Thank you, Bayek. You saved my... our people's lives. I am in your debt.
Fortuna smile on you, Vitruvius. Your work will help a lot of people in Cyrenaica.
자, 선한 로마인 퀘스트가 완료됐고, 어, 이거 말고도, 어, 이거 맞아. 곤경에 처한 비트루비우스 도와주기. 이거. 저기요? 어, 우리 할 이야기가 더 있는데 말이야?
Please understand, Bayek, I was not always so focused on architectural wonders such as this aqueduct.
음. 맞아, 맞아. 자, 우리 해야 될 일이 더 있죠.
As a hot-headed youth, I came up with many means of death and destruction.
갈까요?
One of those was a Greek fire of sorts.
파괴형 도구를 여러 만들었다고? 오, 그래?
Greek fire?
A substance with such potential for unspeakable suffering, I vowed never to produce it.
오? 야, 뭔가 대단한 무기를 만들었나 본데?
Well, the general is producing it, and forcing Siwans to arm his ballista for a war against their own country.
오, 이쪽인가?
Yeah, yeah.
여기서 내렸네요. 자, 여기 뭐가 있는 거죠? 별 딱히 대단한 건 없어 보이는데.
Panacero.
따, 따라가 보자 일단.
Curse my pride! I should have burned my notes. General Agrippa must have found them.
Then Agrippa must be stopped.
Do what your conscience dictates, Bayek. But understand, I cannot be part of a plot against a Roman general, no matter how I may feel personally. Recover the formula, and I will destroy it. I will not have the immolation of Egypt on my conscience. Jove protect you, Bayek.
음, 제작서. 결국에는 또 저기 성채로 가야 되는 거네. 가자. 자. 오늘은 몇 시까지 하실 예정인가요? 어, 오늘도 아마 네 시? 뭐 좀 일찍 켰으니까 네 시? 좀 더 일찍 끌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 퀘스트 나오는 거 보니까 일찍은 못 끌 것 같, 못 끌 것 같고 가보자. 한번 되는 대로 해보지 뭐. 어쌔신 크리드 오늘 클리어하는 걸 약간 목표로 잡고 있었는데 오늘 클리어 절대 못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거 뭐, 이거 뭐 파라오의 저주? 그 디엘씨가 재밌나요? 음, 모르겠네.
Best not to draw attention here.
디엘씨는 원래 잘 안 하겠다라는 입장이라서 폴아웃도 디엘씨 안 하고 완결을 냈잖아요. 아마 그런 식으로 완결되지 않을까 싶어요.
State! Et io silo...
자, 암살. 좋아. 연속 암살. 오케이. 뭐지?
Prohibere!
어, 얘는 특수, 특수 유닛으로 들어와서 그건가 봐. 이거는 딜 넣는 방법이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어? 잠깐만. 이거 주변에 얘가 있어야 돼. 아, 아.
Unde venerunt ex Mercure?
기다려봐. 수면 다트, 암살 해서 연속 암살. 이렇게 해서 딜 넣으면은 팍! 이게 안 되네. 기다려봐. 어쩔 수 없다. 한 대, 두 대, 한 대, 두 대, 한 대, 두 대, 한 대, 한 대, 두 대.
오케이, 안 돼. 화염 데미지를 입히고, 그 다음에 다시 한 대, 두 대, 한 대, 두 대. 크. 바로 이거죠. 졸렬, 빛, 졸렬, 크. 음, 됐어. 크. 이게 아그리파 장군이야? 쥐뿔도 아니구만. 됐어.
They used the formula.
이게 비트루비우스의 제작, 제작서죠.
I should destroy the Greek fire stockpiles. All who ally with monsters
어? 지하의 방패다. 헉! 잠깐만. 이거 되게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헉! 피해 흡수율, 방어시 출혈, 원거리 저항률까지. 와, 이거 최강 방패 얻은 것 같은데?
and demons will die.
열. 맙소사, 이걸 얻게 될 줄이야. 좋았어. 뭐냐? 너냐? 잡고. 좋았어. 자, 그러면은 저 통을 타, 통, 통을 파괴하라고? 잠깐만. 이쪽인 거지? 예, 잡고 일단 통을 파괴해라. 이건가 본데 통을 이렇게 하면 되나요? 아, 그냥 이렇게 파괴하면 되는구나. 좋아요. 이거 하고, 그래서 다음 이 왼쪽 아래, 오른쪽 여기 먼저 가자. 여기 먼저 내려가고. 야, 통 많네. 야. 아, 허, 호. 씨, 위험하네 이거. 쟤는
Siste! Non movere!
오케이. 아, 한 대, 또 한 대. 오케이, 두 대.
Hoc modo!
한 대, 두 대. 오, 자식 이거 무빙. 들어와. 야, 어디가 어디가. 어허, 이 친구 이거 안 되겠구만.
State! Conquiesco! Inimitas! Cuneo!
쟤 좀 잠깐만. 저거 화로 불 붙이러 가라 그러고. 어, 필요 없지요. 더 많이 들어오면 많이 들어올수록 나한테 좋아. 그리고 암살. 뭐야? 뭐지? 너왜 뭐냐? 친구야? 뭐야, 어디가? 뭐 어디 가는 거야 이거? 한 대, 두 대, 한 대, 두 대. 뭐야 이거? 좀 이상한데? <laughs> 이거 원래, 원래 이러지 않는데 좀 약간 이상하다. 여기 아래? 아, 저기구만. 오케이. 여기도 끝! 오케이, 끝.
Vitruvius will want to know his formula is in safer hands.
자, 스토교에 있는 비트루비우스에게 돌아가라. 경험치가 계속 굴러 들어오는구만. 쟤 어디 가냐? 친구야? 그냥 가라고 냅두고 가야 될 곳이 있죠, 저는. 나 암살. 자, 근접거리 올 때까지 기다리고 암살. 오케이. 좋았어. 저쪽이죠. 좀 멀었구나, 생각보다. 어어어? 어? 죽을 뻔했네. 자, 가고. 니타, 가자. 저 위지? <laughs> 경험치랑 보상 많이 줬으면 좋겠다. 여기 서브 퀘스트 치고는 좀 서브하지 않은 것 같은데? 됐고, 여기서 쭉
Oh.
비키세요. 자, 올라가고 이쪽이야. 자, 다시 왔어.
Bayek, did you find it? Did you find my formula?
Egypt will not burn today.
Or any day, I hope. And General Agrippa?
He did not give it up willingly.
Ah, he was a good Roman. But he never understood that doesn't mean you cannot be a good man.
차라리 이런 장군들만 나왔으면 좋겠다.
Flavius fed Agrippa's pride and ambition with talk of empires. I fear the path his supporters have taken will end in many deaths.
It will end with their own. But you are a good man, Vitruvius. I've seen that in your words and deeds.
I am trying to be. Thank you again, Bayek of Siwa. You are a true protector of your people.
음, 좋아요. 경험치가 사실 그 아까 선한 로마인? 그거보다 경험치를 덜 주긴 하는데 에요, 뭐 경험치 얻은 걸로 만족하고, 그 다음 목표가 저기죠.